세계 속 한국의 감동 이야기를 전하는 찐감동티비입니다. 오늘 사연은 영국 미녀의 한국인 사위가 장모님의 건강을 지켜드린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영국에서 자라 한국에 시집온 올리비아라고 합니다. 저의 고향은 잉글랜드 중부 코츠월드에 있는 바이버리라는 마을이에요. 바이버리는 육백 년 전쯤 중세에 돌들로 지은 집들이 유명한 곳이에요. 영화나 게임 속 중세 판타지 배경의 느낌이 나는 그림 같은 풍경과 고즈넉한 분위기가 있는 곳이에요. 그런 곳에서 자란 저에게 한국은 항상 신비로운 나라였어요. 케이팝 뮤직비디오와 드라마, 영화 속에서만 보아왔던 한국은 성인이 되면 꼭 가보겠다고 다짐한 나라였습니다. 바이버리 마을은 지금은 한국인 관광객도 많지만 예전에는 일본인 관광객들이 대부분이었어요. 부모님은 일본의 바로 옆에 있는 한국이라는 나라는 생소하게 생각하셨어요. 부모님은 일본에 대해서는 굉장히 호의적이었는데 한국에 대해서는 아직 가난한 나라라는 편견이 있으셨어요. 그래서 제가 한국에 간다고 할 때는 저의 선택을 존중한다고 말씀은 하셨지만 되도록 한국에 가지 않고 영국에서 일자리를 찾거나 아니면 일본으로 가는 건 어떠냐며 자꾸 일본에 대한 칭찬만 하셨어요. 하지만 저는 한국 문화를 정말 좋아했기 때문에 런던으로 대학을 가게 된 후에는 항상 한국에 갈 준비를 했습니다. 대학에서는 한국인 유학생 친구들을 만나기 위해 노력했어요. 한국인 친구들을 통해 한국에 대한 소식을 가깝게 접할 수 있어서 좋았고, 한국에 가겠다는 의지는 더욱 커졌습니다. 한국인 친구에게 한국에 가고 싶다고 했더니 그 친구가 영국에 오기 위해 이용한 유학원을 통해 원어민 영어 강사 자리를 소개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영국에서 틈틈이 한국어 공부를 했고 한국에 와서는 한국어 학당을 다니며 한국어 능력 시험을 보고 유학원에서 운영하는 영어학원에서 원어민 강사 일을 하게 되었어요. 갑자기 한국에 처음 왔을 때 일들이 생각나네요. 그때 적은 일기를 공개해요. 긴 비행을 마치고 인천공항에 도착했다. 비행기에서 내리자마자 나를 맞이한 인천공항의 규모에 입이 떡 벌어졌다. 공항은 그저 여행의 출발점이라고 생각했던 나의 고정관념이 단숨에 깨졌다. 인천공항은 거대한 쇼핑몰이나 작은 도시처럼 보였다. 깔끔하게 정돈된 내부와 현대적인 시설들, 그리고 사람들의 북적거림이 어우러져 활기찬 분위기를 자아냈다. 다양한 상점과 식당들이 줄지어 있었고 어디를 가든지 안내 표지판이 잘 되어 있어 길을 잃을 걱정이 없었다.
그리고 인천공항에 무료 와이파이 서비스가 제공된다는 사실에 감탄했다. 공항 어디에서든지 신호가 강력하게 잡혀서 급하게 데이터 로밍할 필요 없이 바로 가족과 친구들에게 안전하게 도착했다는 메시지와 한국 인천공항에서의 첫 순간 사진을 찍어 전송했다. 또 내가 놀란 것은 공항 직원들의 친절함이었다. 입국 심사를 받기 위해 줄을 서 있던 나는 긴장한 마음으로 차례를 기다리고 있었다. 내 차례가 되었을 때 심사관은 따뜻한 미소로 나를 맞이하며 차분하게 질문을 이어갔다. 심사 과정을 마치고 난 뒤에도 직원들은 나를 도와주기 위해 항상 준비가 되어 있었다. 공항의 규모와 시설에 놀란 것도 있었지만 이렇게 친절한 서비스는 나에게 큰 감동을 주었다. 짐을 찾고 공항을 빠져나와 서울로 향하는 공항버스를 타기 위해 이동했다. 버스를 타기 전에 한국 돈을 환전하는 과정도 순조로웠다. 영어가 능숙한 직원 덕분에 환전과 버스 티켓 구매가 어려움 없이 진행되었다. 공항버스에 올라타고 창가에 자리를 잡았다. 나의 놀람은 공항버스에 올라타서도 마찬가지였다. 버스 안에서도 무료 와이파이가 제공되어 이동 중에도 인터넷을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었다. 도로 위를 달리며 한국의 멋진 풍경을 보며 실시간으로 검색도 하면서 숙소 근처에 필요한 정보를 얻는 데 큰 도움이 되었다. 영국에서는 생각지도 못했던 이런 편리한 서비스가 나에게는 신선한 충격이었다. 한국의 첨단 기술과 배려 깊은 서비스에 좋은 인상을 받으며 앞으로의 여행이 더욱 기대되었다. 버스가 출발하면서 창밖으로 펼쳐지는 풍경에 나의 눈은 점점 더 커졌다. 버스는 공항을 떠나 곧바로 고속도로에 진입했다. 도로 양옆으로 펼쳐지는 광활한 풍경과 푸른 하늘이 인상적이었다. 하지만 가장 나를 놀라게 한 것은 도심으로 가까워질수록 눈에 띄는 높은 빌딩들과 아파트 단지들이었다. 한국의 도시 풍경은 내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현대적이고 발전된 모습이었다. 멀리서부터 보이는 고층 빌딩들은 마치 미래 도시를 연상하게 했다. 고층 건물뿐만 아니라 깨끗하게 정돈된 거리와 빠르게 달리는 자동차들, 그리고 사람들의 활기찬 모습들이 마치 영화의 한 장면처럼 느껴졌다. 고요하고 평화로운 바이버리와는 전혀 다른 역동적인 매력과 에너지를 지닌 도시였다. 아파트 단지들은 정갈하게 정돈되어 있었고 공원과 녹지 공간도 잘 조성되어 있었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여 사는 대도시에서조차 자연과 조화를 이루며 살아가는 모습이 무척 인상적이었다. 서울로 가는 동안 창밖의 풍경을 보며 나는 새로운 세계에 대한 설렘과 기대감으로 가슴이 두근거렸다. 내가 도착할 서울은 어떤 모습일지, 그곳에서 나는 어떤 경험을 하게 될지 상상하며 버스는 점점 목적지에 가까워졌다. 한국의 첫인상은 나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고 앞으로의 여정에 대한 기대감을 한층 높여주었다. 어떤가요? 한국에서 첫날 적은 일기의 놀라움이 느껴지시나요? 나중에 책이라도 낼 욕심으로 열심히 적었는데 요즘은 게을러져서 잘 쓰지 않게 되네요. 아무튼 제가 일하게 된 학원에서는 제가 지낼 수 있는 숙소를 마련해줬는데 학원 근처의 오피스텔이었습니다. 한국에 처음 와서 서울 도심에 들어왔을 때 저렇게 높은 빌딩들은 다 회사일 거라 생각했는데 이렇게 멋진 건물 중 하나가 제가 지내게 될 오피스텔이었어요. 일, 이 층에는 편의점, 카페, 올리브영, 미용실, 피트니스 센터, 병원, 세탁소 등 각종 편의시설이 있고 그 위로는 주거용 오피스텔이 있는 멋진 건물이었어요. 입구에는 항상 경비원님이 근무하고 계셔서 치안 걱정도 없었습니다. 경비원분들이 저희 아버지 나이와 비슷하셔서 아빠 생각이 나기도 했는데 강의가 끝나고 저녁 늦게 귀가할 때면 항상 친절하게 인사해 주시고 택배와 우편물도 잘 챙겨주셨어요. 나중에는 경비원분들과 친해져서 더욱 좋았답니다. 이렇게 좋았던 숙소를 학원에서 무료로 지원을 해줘서 놀라웠어요. 한 번쯤 뉴스에서 영국 런던의 살인적인 월세 비용에 대해서 들어보셨을 텐데요. 제가 지낸 오피스텔은 영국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크고 깨끗하고 안전한 숙소였는데 비용은 영국의 오분의 일도 안 된다고 하니 정말 놀랐습니다. 한국에서의 생활은 정말 저에게 새로운 세상을 열어준 것 같아요. 그러다가 원어민 영어 강사로 일하는 학원의 동료들 중 한 남자가 제 마음을 사로잡게 되었어요. 그는 원어민 강사들을 관리하는 직책이었기 때문에 저의 숙소 소개도 해주고 여러 가지 궁금한 일들이 있을 때 편하게 물어볼 수 있는 분이었어요. 특히 쉬는 날 한국을 잘 알 수 있는 장소들을 추천해줘서 여기저기 다녀볼 수 있었어요. 그러던 어느 여름날 학원 수업이 끝나고 늦은 저녁 시간에 시원하게 맥주나 한잔 하자고 종로가에 가자고 하는 거예요. 학원에서 청계천을 따라서 올라가다 보면 종로가가 나왔고 골목골목 사이의 길거리에서 맥주를 파는 가게들이 있었어요. 너무 신기한 풍경이기도 했고 여기는 찐 한국 사람들만 오는 곳이라고 소개하면서 치킨을 시켜주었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 그곳은 광장시장 근처였던 것 같아요. 광장시장은 외국인들의 필수 코스지만 그 길 건너 골목길 사이의 식당들은 외국인들은 잘 모르는 곳이라고 소개해줬어요. 그때의 시간들 이후로 저는 지금의 남편에게 마음이 열렸고 쉬는 날이면 함께 서울의 명소를 탐방하거나 근교로 데이트를 가곤 했어요. 그러다가 결국 결혼을 결심했습니다. 하지만 결혼 과정은 쉽지 않았어요. 특히 영국의 부모님은 처음에 우리의 결혼에 대해 반대가 심하셨어요. 오히려 남편의 부모님은 결혼에 반대가 없으셨고 저를 친딸처럼 대해주시면서 챙겨주셨어요. 정말 편하게 잘 챙겨주셔서 결혼 전부터 오피스텔 숙소보다는 시부모님 집에서 지낸 날이 더 많았답니다. 영국 부모님께는 비밀이었어요. 남편의 노력으로 영국에서 한 번, 한국에서 한국 친지분들과 또 한 번 결혼식을 올렸는데요. 한국에서 결혼식 때 영국 부모님이 오셨고 저와 똑같이 인천공항부터 놀라시고 한국이 이렇게 발전된 나라인 줄 몰랐다고 놀람의 연속이셨어요. 영국과 한국의 결혼 문화는 많이 달랐는데요. 영국에서의 결혼식은 한 분 한 분 초대장을 보내고 그분들과 하루 종일 파티를 하면서 치렀어요. 한국에서는 정말 화려하고 빠르게 결혼식이 끝났던 것 같아요. 결혼식장은 정말 크고 웅장해서 동화 속 공주가 된 느낌이었는데 기억하기 어려울 정도로 정신없이 많은 분들이 오셨고 축하해 주셨어요. 그리고 정신을 차려보니 신혼여행지인 제주도의 숙소에 있었답니다. 결혼식 날 한국에 오셨던 부모님은 휴가를 길게 내고 오신 것이 아니라서 아쉬움을 간직한 채 영국으로 가셨어요. 그 뒤 일 년쯤 지나서 부모님은 긴 휴가를 내고 한국에 다시 오셨어요. 저의 한국 결혼식 때는 서울의 호텔에서만 있다가 가셨는데 이번에는 저의 신혼집 아파트에서 지내기로 했습니다. 신혼집은 아파트인데 서울은 너무 비싸서 경기도 김포에 있는 아파트를 얻었어요. 직장과는 조금 멀지만 신도시라서 깔끔한 대단지 아파트였죠. 영국 부모님께서는 김포 신도시의 아파트를 보시고는 충격을 받으신 듯 했어요. 영국 바이버리에서는 볼 수 없는 한국의 신식 아파트에 감탄의 연속이셨습니다. 남편이 운전하는 차를 타고 거대한 아파트 문주를 지나 바로 지하 주차장으로 내려갔는데 아파트 지상은 모두 공원이었기 때문에 정말 좋은 시스템이라고 놀라셨습니다. 지하 주차장에서 바로 연결된 엘리베이터를 타고 집으로 올라가서는 한강이 보이는 거실 풍경에 다시 한번 놀라셨습니다.
엄마는 살짝 눈물을 흘리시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집안 곳곳을 소개해드리는데 빌트인 냉장고와 세탁기, 건조기를 보시고는 영국에도 있으면 좋겠다고 부러워하셨어요. 남편은 휴가를 내서 장인어른 장모님을 모시고 저에게 해줬던 것처럼 한국의 곳곳을 소개해줬어요. 그런데 여행 중에 어머니께서 장기침을 계속하셔서 걱정이 되었나 봐요. 엄마는 원래 거의 평생 장기침을 달고 사셨고 영국에서도 별다른 치료법이 없다고 들었다고 하셨어요. 사실 영국은 병원 진료 예약이 쉽지 않기 때문에 아마 제대로 된 검사를 하신 건 아니었을 거예요. 그 얘기를 들은 남편은 아파트 상가에 있는 병원에 엄마를 모시고 갔고 아무 준비 없이 방문해도 진료가 가능한 시스템을 보시고는 부모님은 모두 놀라셨어요. 더구나 의사분은 진료를 보시고 폐엑스레이를 찍어보자고 하셨어요. 어머니는 영국에서처럼 다시 예약하고 한참 뒤에 와야 하는 줄 알고 그냥 집에 가려고 하셨어요. 하지만 바로 옆방으로 이동해서 엑스레이를 찍었고 오 분도 안 돼서 다시 의사분을 만나 설명을 들을 수 있었어요. 우리 가족들은 분명 폐에 무슨 이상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걱정하고 있었는데 의사 선생님은 폐는 아주 깨끗하고 장기침은 식도염 때문이라고 진단하셨습니다. 엄마 나이쯤 되면 식도 괄약근이 약해져서 위산이 역류해서 역류성 식도염이 잘 생긴다며 그로 인해서 잔 기침이 계속된 거라고 정말 명료하게 설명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약을 며칠만 먹어도 바로 호전되실 거라 말씀하셨어요. 한국의 빠른 진료 시스템에 놀란 엄마 아빠는 진료비가 많이 나올까 걱정했는데 한국인들의 건강보험 적용이 되지 않았는데도 검사비 포함해서 백 불 정도 나왔었어요. 부모님께서는 한국의 의료 서비스가 정말 최고라고 감탄하셨어요. 병원 아래층에 약국이 있어서 처방받은 약을 구입하는데 이러한 시스템은 처음이어서 신기해하셨어요. 약국에서 처방약 외에도 아픈 관절에 붙이는 파스를 구입하셨어요. 이후 일주일 정도 더 한국에 체류하시면서 약을 드셨는데 이, 삼 일쯤 지났을 때 정말 장기침이 없어지고 있다고 사위에게 고맙다고 하셨어요. 또 한국 관광지들을 여행하느라 많이 걸으셔서 무릎이 아프셨는데 약국에서 산 붙이는 파스가 효과가 좋다면서 출국하실 때 두 박스나 더 사가셨습니다. 영국에도 붙이는 파스와 바르는 파스가 있긴 하지만 한국 스타일의 무릎 파스는 없었던 것 같아요. 특히 쉽게 꺼내서 붙일 수 있도록 포장이 되어 있고 파스 뒷면 종이가 삼 단계로 나눠져 있어서 붙이기 편해서 좋다고 하셨어요. 아파트도 좋은데 연결된 상가의 병원, 치과, 학원들이 모여있는 것을 보고 정말 살기 좋다고 몇 번을 감탄하셨는지 모릅니다. 엄마는 출국하실 때는 더 이상 기침을 하지 않으셨어요. 한국 사위 덕분에 불치병으로 알고 살았던 기침을 고치고 간다고 고마워하시고 한국 남자와 결혼해서 한국에서 살아서 다행이라며 이제는 정말 걱정이 없다며 칭찬하셨답니다. 엄마 아빠는 이제 은퇴를 하게 되면 한국에 와서 살면 어떨까 말씀하시곤 합니다. 저도 오셨으면 좋겠고 남편도 환영한다고 합니다. 어린 시절 꿈꾸던 한국은 저와 친정 가족들에게 좋은 일이 가득하게 해준 고마운 나라입니다. 올리비아 씨의 감동적인 사연이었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감동적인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찐감동티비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